안녕하세요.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업비트 신규 상장 코인인 누사이퍼, 폴리곤, 솔라나에 대해서 한번 차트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신규 상장 코인이니까 어떻게 차트를 분석해, 아직 뭐 나온 게 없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런 부분들 앤트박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업비트 기준으로 지금 누사이퍼 지금 1840원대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상장을 하고 나서 이까지 3000% 상승을 하면서 300원에서 만원까지 찍고 오는 그런 움직임 보여줬고요. 여기서 이제 움직임 나오면서 쭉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누사이퍼 엄청난 시세를 한번 보여줬었는데요. 거래량도 어제 기준으로 해서 뭐 지금도 뭐 5조대네요. 5조. 어제도 뭐 엄청났었는데 오늘도 여전히 엄청난 움직임으로 자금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흐름에서 이제 60분봉 기준으로 봤었을 때 한 1,500원, 1,470원 요런 자리가 이제 기준봉이 떴기 때문에 여기 중요한 자리로 보여지고요. 요 자리만 이탈이 없으면 내려올 수는 있지만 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확률도 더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지금 상장을 하고 너무 큰 상승을 보여줬기 때문에 쭉 한번 하락을 했다가 다시 한번 올라갈 확률이 더 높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지지를 받으면, 계속적으로 지지 받으면 한번 좀 올라갈 수 있지만 여기서 지지를 못 받으면 쭉 하락을 해서 시가도 뚫어버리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여기 1430원 요 정도에서 딱 정확하게 여기 지지가 나오면서 여기서 반등이 기술적으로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기준봉이 뜨고 나서 계속적으로 지켜주는 자리가 보여주니까 결국은 여기서 올라가면서 살짝 반등을 보였다가 또 앞쪽 저항을 맞고 또 빠지는 이런 움직임 보여줬는데요. 워낙 큰 시세가 들어왔고 한 번에 큰 흐름이 한번 보여줬기 때문에 다시금 이렇게 올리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바로 올리기는. 그래서 이제 뭐 여기 1430원대 요 이 봉의 그 종가를 깨는지 안 깨는지 잘 보시면서 이 봉 종가가 깨지면 다음 자리에 이제 지지는 시가인데, 시가가 또 깨지면 쭉 내려오면서 다시 한번 흘렀다가 위로 갈 수 있는 패턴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그래서 이제 누사이퍼가 이제 3000% 갔죠. 딴 것들 같이 상장한 것들 폴리곤이나 솔라나는 그렇게 많이는 안 갔고요. 왜 그러냐, 그런 것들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저희 코인마켓캡에 보시면은 이제 누사이퍼 차트를 전체적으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코인마켓캡 보시면 지금 2020년도쯤에 2020년 10월 달에 요즘에 뭐 상장이 돼서 이제 코인마켓캡에 등록이 되고 거래량 나오면서 움직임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뭐 우리나라 불장이었던 3, 4월에 이때 조금 움직이긴 했지만 그렇게 크게 움직이진 않고 다시 한번 3, 4월에는 빠지는 움직임 보여줬었죠. 그러니까 뭐 별다른 움직임이 없었다. 그래서 3, 4월에 이때 어느 정도 뭐 세력들이 들어와서 매집을 했는지 그런 것들은 정확히 모르겠지만은 지금 차트상의 흐름으로 봤었을 때는 별다른 큰 300원 기준으로 해서 큰 상승이 없이 뭐 한 1000원까지만 갔다 오고 쭉 빠지는 움직임 보여줬다. 그래서 이제 지금 누사이퍼 같은 경우는 1800원대 머무르고 있지만 이제 이런 것들 보시면 다음 자리가 좀 보여지죠. 그러니까 한 700원대 요 정도 자리나 아니면 뭐 1000원대에서 한번 좀 여기 고점이니까 한번 좀 또 다시 한번 이렇게 지지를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1850원대 머무르고 있는데 여기서 아까 1400원 깨지고 또 한 번 더 깨지면 1000원대나 아니면 700원대 한 번쯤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자리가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다 무너지면 다시 한번 시가인 300원대까지 내려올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보여지고요. 그래서 이제 누사이퍼 같은 경우는 지금 차트상으로 봤었을 때는 별로 큰 시세를 낸 적이 없고 신규 상장 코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큰 시세를 낼 수 있지 않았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 외에 폴리곤이나 솔라나는 상장한 지 좀 됐고 한번 시세를 내면서 위쪽에서 머무르고 있는 차트 흐름이라서 조금 다른 흐름이에요. 그러니까 누사이퍼는 여기서 한 번도 큰 시세를 낸 적이 없다, 상장 이후에. 그런 흐름이었기 때문에 상장을 하고도 이렇게 물량이 풀리면서 강력하게 올릴 수 있는 흐름을 보여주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흐름에서는 이제 조금 완만해지면서 너무 많은 자금이 투입됐었기 때문에 여기 좀 빠지면서 이렇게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차트로 보여지고요. 지금 여기서 60분봉 차트 흐름만 봤었을 때도 지금 1450원, 요 종가죠. 종가를 어떻게 끝나는지 1460원이니 1460원을 이탈하지 않는 그런 움직임이 나와야지 지금 자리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고요. 여기서 무너지면 1000원 단위, 뭐 700원 단위에서 약한 저항은 보여지지만 업비트 기준으로 저항이 없기 때문에 지지받을 수 있는 자리가 없기 때문에 쭉 빠지면서 밑에서 이제 움직임 나올 확률이 크다. 네, 그렇게 보여지니까요. 누사이퍼는 지금 타점이 아니고 이제 1460원대, 1400원대 뭐 이 정도 가격 잡아 보시고 여기서 이제 진입자리 한 번 더 기술적으로 노릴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고, 여기가 만약에 깨진다 하면 다음 자리 1000원대나 700원대 거기까지 깨지면 시가인 300원대까지 한번 생각을 해 보셔야 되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입니다. 폴리곤인데, 폴리곤도 상장을 하고 지금 이제 시가 부근 종가죠. 여기 60분봉의 종가, 1시간 상장 이후에 1시간 봉 1925원으로 종가가 마감이 됐는데, 거기서 약간 무너지면서 지금 안 좋은 흐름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 그래서 이제 뭐 조금 더 자세히 보려면 5분봉이나 이런 흐름 보면은 되는데, 지금 쭉 좀 빠지는 흐름 보여주고 있어요. 여기가 이제 무너지면 안 되는 자리였는데 1850원 정도, 1900원 정도 무너지면 안 되는 자리였는데 무너지면서 조금 무너지긴 했지만 그래도 계속적으로 지키려고 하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긴 하네요. 그래서 이제 폴리곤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차트가 살짝 무너지면서 조금 애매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런 것들도 이제 폴리곤도 코인마켓캡에서 보시면은 지금 보시면 폴리곤도 여기는 이제 코인마켓캡에서 보시면 4월 달에 이미 시세를 냈어요. 우리 그 알트코인들 불장 나올 때 여기서 이제 이거는 이미 시세를 한번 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다른 우리 그 업비트에는 상장을 안 했지만 다른 데 상장한 데서 한번 시세가 났죠. 거래량이 엄청 터지면서 시세를 냈기 때문에 이게 이제 크게 못 가는 거죠. 상장을 한 후에도. 아까 보셨겠지만 누사이퍼 같은 경우는 상장을 했었을 때 한 번도 큰 시세를 낸 적이 없고 이쪽에서 흐름만 있었고 거래량도 크게 들어온 적이 없었는데, 지금 보시면 이 폴리곤 같은 경우는 이미 4월 달에 크게 시세를 한번 내면서 움직임이 나온 종목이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이제 여기 1200원 정도 지지 자리가 보여지긴 하는데요. 이런 자리가 지켜주는 움직임 계속적으로 보여주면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차트입니다. 요거 전체적인 차트 흐름 봤었을 때는요. 그래서 이제 이미 4월 달에 시세를 낸 종목이고, 이런 것들은 이제 지금 위쪽 자리가 1600원 이런 자리를 뚫어주면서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보시면 지금 이 차트에서는 1780원으로 기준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업비트에서는 약간 김치 프리미엄이 붙어서 1850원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이 차트 기준으로 봤었을 때 지금 자리 2000원대 자리에서 이제 저항이 조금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 차트 기준으로 봤을 때는 2000원대 저항이 있기 때문에 올린다 해도 2000원대 저항 맞고 좀 빠지면서 조정을 받다가 거기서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 그래서 이제 뭐 이런 폴리곤 같은 코인은 우리 업비트에 있는 알트코인들 4월달, 3, 4월달에 슈팅 나왔던 종목 차트와 비슷하게 흘러갈 확률이 높은 그런 흐름이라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뭐 비트코인이 받쳐주면서 올라가는 흐름이 나온다 이러면은 폴리곤도 거기 맞춰서 같이 한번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는 차트니까요. 지금 기준으로는 지금 여기 계속 지지를 해주면서 살짝 올려주는 흐름이 나오지만 2000원대 저항이 좀 어느 정도 있어 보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차트 흐름을 봤었을 때는, 그래서 이제 업비트 기준으로 김치 프리미엄 조금 낀다 해도 한 2100원 요런 자리에서 지금 저항이 나오면서 이렇게 저항을 받으면서 좀 빠지는 흐름이 나왔죠. 이런 것들은 지금 폴리곤 차트 보면 여기 2000원대에서 이제 저항이 어느 정도 있을 수 있는 그런 차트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2000원대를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오면서 나와야지 위로 쭉 갈 수 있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이제 폴리곤은 그런 흐름이라 보여지고요. 지금 여기서에서 이제 살짝 이탈을 했는데 지금 앞쪽 꼬리 저가로 보시면은 여기가 1760원입니다. 1760원 단기적인 흐름에서 이탈 없이 계속적으로 지켜주는지가 매우 중요한 자리라 보여지는 그런 차트네요. 폴리곤도. 그리고 마지막으로 솔라나 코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솔라나 코인도 상장을 하고 이런 움직임 계속적으로 위쪽에서 지지해주고 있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19만 6천원대 머무르고 있는데요. 요건 상장을 하고 이제 19만 8천원대 종가 마무리가 됐는데, 뭐 저가로 봤었을 때는 19만원까지 내려갔다 오는 그런 움직임이 나왔네요. 그래서 이제 뭐 단기적인 흐름에서 19만원 정도 이탈이 없으면 이것도 또 지지받다가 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흐름도 나올 수 있는 차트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솔라나도 지금 코인 마켓캡 흐름 보시면은 요거는 이제 9월 달에 엄청난 슈팅이 나왔어요. 3, 4월 달에는 오히려 조금만 거래량 들어오고 9월 달에 10월 달, 9월 달, 10월 달 초에 이미 슈팅이 한번 크게 나왔기 때문에 솔라나가 지금 원래 가격이 뭐 5만원대에서 지금 20만원대까지 올라갔죠. 얼마죠?
여기 20만원, 지금 20만원, 3만원대에서 20만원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이 한번 나왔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엄청나게 슈팅이 나온 후에 윗자리에 머물고 있는 코인이 상장을 됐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슈팅이 좀 덜 나왔다, 이렇게 분석을 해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지금 흐름에서는 이제 좀 여기서 이제 수렴을 거치면서 이렇게 수렴이 거쳐야지 뭐 여기서 밑으로 빠지든지 위로 가든지 그런 흐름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흐름에서는 솔라나도 지금 여기도 가격이 18만 9천원이고 19만 6천원으로 김치 프리미엄이 업비트에 약간 껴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여기서 이제 움직임이 뭐 이렇게 움직임이 수렴되는 과정을 거치면서 움직임이 어디로 이탈을 하는지, 여기서 위로 이탈을 하는지 밑으로 이탈을 하는지에 따라서 흐름이 조금 갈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계속적으로 비트코인이 받쳐주면서 올려주는 흐름이 나온다 하면 여기서 이제 이탈 없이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쭉 나올 수 있겠지만은, 지금 차트상의 흐름 봤었을 때는 조금 너무 고점에 이미 슈팅이 한번 근처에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애매할 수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는 차트입니다. 이것도 그래서 이제 뭐 최근에 상장했던 코인들 이렇게 한번 둘러봤고요. 지금 당장 이제 뭐 이틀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큰 움직임은 상장 이후에 큰 돈을 썼기 때문에 바로 움직이지는 않을 것 같고요. 조금 시간을 걸리면서 조정받으면서 일정 부분 조용히 있다가 이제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올라가고 그 다음에 알트코인도 불장들 왔었을 때 그때 맞춰서 조금 움직임이 다시 한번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뭐 강한 종목이 또 강하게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누사이퍼 이런 것들 뭐 잘 보고 계시다가 또 좋은 움직임이 나오면 또 슈팅이 나올 수가 있죠. 그러니까 지금 차트적으로 봤었을 때는 누사이퍼가 아직 갈 자리가 많이 남았다. 그래서 거래량이 최근에 업비트 상장하면서 엄청 터지긴 했지만은 지금 별로 뭐 간 흔적은 보여지지 않는다. 이 차트상으로 봤을 때 300원에서 만원까지 한 번에 갔지만은 또 내려오면 지금 1800원대 있기 때문에 한번 좀 숨고르기 나오면 또 다시 갈 수 있는 그런 차트가 나올 수 있겠고요. 폴리곤이나 이런 것들은 이미 한번 슈팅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4월달, 3, 4월달 업비트 갔던 종목들, 코인 종목들, 알트코인들 종목들과 비슷하게 움직일 수 있고, 그 다음에 솔라나 같은 경우는 지금 이미 슈팅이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위에서 수렴 거치면서 어떻게 흘러갈지, 위로 이탈할지 밑으로 이탈할지 그런 차트적인 흐름을 좀 더 기다리셔야 되는 그런 종목으로 보여지니까요. 그런 부분들 본인 기준에 맞게 잘 대응해 보시면서 그렇게 원칙적으로 적용하시면서 그렇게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보실 때 너무 급등하는 종목들 따라 들어가신 것보다는 주요 타점을 잡으셔가지고 거기서 기준 맞춰서 편안하게 원칙과 기준대로 수익 챙겨가는 그런 매매를 하시는 게 훨씬 더 본인 수익에 좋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 원칙과 기준에 따르는 그런 매매 하시면서 편안하게 수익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후원해 주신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